비사업용 임야 양도소득세 절세 전략, 장기 보유 특별공제 최대한 활용. 든든한 나무님께서는 임야를 40년 가까이 보유하고 계시므로 비사업용 토지임에도 불구하고 최대 30%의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는 양도소득세를 크게 줄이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이미 적용되고 계시지만 이 공제가 주는 효과를 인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필요경비 최대한 입증 및 인정받기. 양도소득세를 계산할 때 필요경비는 양도가액에서 차감되어 양도 차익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취득 당시 발생한 비용 취득세, 중개수수료 등, 양도 시 발생한 비용 양도소득세 신고, 수수료, 중개수수료 등, 그리고 토지 가치를 증가시킨 자본적 지출도로 개설, 토지 개량 비용, 매립 비용 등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특히 오래전에 취득하신 임야의 경우 관련 증빙 자료를 찾는 것이 어려울 수 있지만 최대한 많은 자료, 과거 영수증, 계약서, 세금 납부 내역 등을 모아 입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입증이 어려워도 객관적인 정황이나 전문가의 도움을 통해 인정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공익사업용으로 수용되는 경우 확인. 만약 해당 임야가 국가나 지자체의 공익사업도로, 철도, 공원 등으로 인해 수용되는 경우라면 양도소득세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는 일반 양도보다 훨씬 유리한 조건으로 세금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수용이 아니더라도 비사업용 토지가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로 양도되는 경우에는 일반 토지로 보아 추가 세율을 적용하지 않는 등 다양한 세금 혜택이 주어질 수 있습니다. 만약 양도 계획이 훨씬 더 장기적인 것이었다면 임야를 사업용 토지로 전환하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실제 임업을 영위하는 임업인 요건을 충족하고 일정 기간 동안 실제 사업에 사용했다면 비사업용 토지에서 제외되어 추가 10% 피해 가산세율을 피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는 준비 기간이 오래 걸리고 여러 조건이 까다롭습니다. 가족 등에게 증여하여 향후 양도 시점을 분산하거나 증여 당시에 저렴한 평가액을 활용하는 방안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증여세가 발생할 수 있으며 증여 후 단기간 내에 양도하는 경우 이월과세 규정이 적용되어 증여자의 취득가액으로 양도세를 계산할 수 있으므로 매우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현재 상황에서는 적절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세무 전문가와의 상담입니다. 위 전략들은 일반적인 사항이며 든든한 나무님의 구체적인 상황 다른 보유 부동산 여부, 소득 상황, 임야의 실제 사용 현황 등에 따라 적용 가능 여부나 절세 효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비사업용 토지 판단 기준은 매우 복잡하며 국세청의 유권 해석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므로 양도 전에 반드시 세무사와 상담하시어 가장 적합하고 합법적인 절세 방안을 찾아보시는 것을 강력히 권해드립니다.